언니가 마트 알바했을 때 있던 진상썰 보내봅니다 하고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저희 언니가 잠깐 마트에서 알바를 했는데 아, 이건 진짜 엄청난 정신노동이다 하고 때려친 계기가 있었습니다. 설날이 지나고 선물 세트를 환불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아줌마는 햄 선물 세트 다섯 개를 들고 와서 다 환불해달라고 하더랍니다. 심지어 영수증도 없는 상태로요. 영수증 없어서 교환이 안 된다고 하니 여기까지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환불하러 왔는데 제 시간과 교통비는 어쩔 거예요? 하고 소리를 치고 심지어 확인해보니 햄 세트 다섯 개 중에는 햄이 몇 개 부족한 것도 있었대요. 이미 뜯은 상품에 영수증도 없어서 환불이 안 된다고 했더니 그럼 이거 다 하나씩 까가지고 개별로 팔면 되잖아요! 그러면 이거 하나씩 제가 여기에 팔 테니까 사요. 이건 무슨 논리지? 곤란한 표정을 지으니까 아, 이건 무겁다고! 안 환불해주면 나 여기서 못 나가! 꽥! 소리를 지르더랍니다. 아, 언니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마트 관리하시는 분 부르고 다른 일 하는데 결국 환불이 안 됐는지 언니 옆으로 지나가면서 언니 쪽 바닥으로 침을 퇴! 뱉고 가더랍니다. 다시는 마트 알바 하고 싶지 않다고.